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형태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뭔가 흑이 제대로 된 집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우선 그렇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이런 데 한번 단수 한번 쳐보고 싶겠습니다. 자, 이곳 단수 치게 되면 백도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자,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여기 집이 뭐 나더라도 이미 여기 집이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히죠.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자니 연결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 수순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러한 수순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되는데요. 우선 뭔가 선수를 계속 발휘를 해내야 됩니다. 그렇다면 선수를 잡기 위해선 일단 이곳 하나 젖혀가는 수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이 두 점이 잡히면, 백 두 점이 잡히면 흑은 살아가기 때문에 우선 백 입장에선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흑이 또 한 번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 데 하나 젖혀가보고 싶거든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요, 여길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아직 완벽한 한 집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었다가 여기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히죠. 그렇다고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흑석점을 희생하면서 이렇게 때려내면 여기 집이 생기긴 하는데, 여길 또 한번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자, 여기 연결해도 두 점으로 키워서 또다시 먹여치기 하면 여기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러면 그냥 먼저 이런 식으로 두는 수요. 자, 이곳을 먼저 두게 되면 역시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곳에 집을 만들 수는 있어요. 여기 백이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가능한데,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길 하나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도 여길 막아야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여길 연결해주면 이렇게 두어서 흑도 살아갈 수는 있지만 여길 먹여치기를 한다면, 자, 흑도 이런 데를 끼워 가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수순을 밟게 되면 여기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아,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이거 정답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흑이 패 없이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은 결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우선 이거 젖혀가는 선수 자리 정답 맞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렇다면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약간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일선을 침착하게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은 아니 여기 빠지면 여기 집이 생겼으니까 아까 여기 이렇게 계속 두면 여기 집이 흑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데를 이렇게 잡아두자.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자, 그럼 흑은 여기 집은 안 생깁니다. 하지만 여기 일선을 내려 빠졌다라는 건 여기 있는 백두점을 노려갈 수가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흑도 지금은 어떠한 멋진 수가 준비되어 있죠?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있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지금은 여기서부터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촉촉수로 잡혀요. 그러니까 백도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이쪽 부분으로 끼워오면 여기 102점이 떨어져 나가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서 버텨가고 싶은데, 이때는 여러분 여기서 수내는 것쯤이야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물론 단수 치는 수 안 됩니다. 이거 여기 연결하면 맛보기로 백이 이런 식으로 둬도 여기 연결하면 맛보기로 살아가니까 지금은 어떠한 맥점이 있죠? 바로 이렇게 석점으로 꺾어버리는 수가 좋아요. 지금 백이 이렇게 두면 이쪽으로 단수 치고요. 자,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 집이 생겨서 보시다시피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이곳부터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도 여기 연결하면 큰일 나고요. 자, 지금처럼 이곳 끊어가고 백이 이렇게 잡으면 이곳을 딱 때려내는 순간 단수쳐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면 일단 이곳 젖히는 수까지는 어느 정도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약간 급하게 이곳부터 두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곳 두게 되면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일단 챙겨 먹고, 자, 이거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데 딱 젖혀가는 수도 충분히 백이 두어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자, 지금은 여길 둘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정수겠죠. 자, 이곳을 젖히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여기 먹여치기를 하고 흑의 채선도 뭐 이런 데 두어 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때려내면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정답 수순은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하나 젖혀두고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이 수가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만약에 백이 이곳을 잡았다. 이곳 끼워 가고요. 뒤에서 단수 치면 이걸 회돌이로 걸려들었습니다. 촉촉수죠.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백도 지금 여기서 이곳을 이렇게 지키자니 지금은 흑이 이런 식으로 흑 석점을 희생하면서 지금처럼 집을 만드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